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
오늘날 십자가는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상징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의 상징은 물론 적십자의 상징으로 또 상당수 국가의 국기에도 중요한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십자가를 묘비와 관련시켜 생각하는 경향도 있고요. 장신구 중에 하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십자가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십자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기원한 기독교만의 상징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가 시작되기 훨씬 이전부터 고대 종교의 상징으로 폭넓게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도 오늘날 우리가 흔히 보는 모양의 십자가가 아닐지 모릅니다. 원래 성경에는 십자가 형태와 관계없는 막대기나 말뚝을 뜻하는 단어 스타우로스로 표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원래 예수님의 형틀이 십자가 형태가 아니라 말뚝형이었거나 T자형이었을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서도 기독교의 상징으로 사용된 것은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유적지에서 발견되는 상징은 비둘기나 물고기뿐입니다. 그런 십자가를 기독교의 상징으로 처음 사용한 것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만든 콘스탄티누스 황제였습니다. 전투에 나가기 전 십자가 표시를 하면 승리할 것이라는 꿈을 꾸고는 병사들의 투구와 방패에 십자가 표시를 하게 했는데요. 그는 결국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십자가는 승리와 정복의 상징, 그리고 나중에는 심지어 숭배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 뒤로 서방교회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된 십자가는 참혹한 사건에 이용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커다란 십자가 표식을 한 기사들이 무참한 살육을 저지르고 자신들로 비참하게 죽어가는 비극이 2세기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기독교적인 상징으로 만들어졌지만은 시간이 갈수록 그리스도의 고난이나 죽음과는 거리가 먼 종교적, 문화적, 정치적, 때로 군사적인 상징이 되어 버렸습니다.
500년 전 루터의 종교개혁은 십자가의 참 의미를 회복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루터는 Crux sola est nostra theologia, 오직 십자가만이 우리의 신학이다 라고 말합니다. 1518년 하이델베르크 회의에서 그는 십자가 신학을 영광의 신학과 대비시키는데요. 루터는 눈에 보이는 세계 속에서 본성적으로 부와 명예와 성공과 영광을 추구하는 거짓된 신앙을 영광의 신학으로 규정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안에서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뜻을 발견할 수 있다는 십자가 신학을 강조합니다. 루터 종교개혁 신앙의 전체를 꿰뚫고 있는 이 십자가 신학은 세 가지 중요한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것은 고난과 죽음의 십자가입니다. 루터는 마리아 찬가 해석에서 인간은 지성적이고 심리학적이고 종교적으로 인상적인 것을 향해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이 시작했던 그곳, 즉 강보와 마구간과 골고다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십자가 신학은 오늘날 한국 교인들의 고질적인 병, 즉 지성적 교만, 체험적 교만, 도덕적 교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둘째, 십자가는 믿는 자들의 십자가, 우리들의 십자가, 나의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고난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고난을 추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루터는 수도원적 금욕주의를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러나 고난을 회피하고자만 하는, 고난 회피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습니다. 이 십자가는 필연적으로 이웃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그리스도인의 십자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 십자가는 무엇보다도 교회의 십자가입니다. 루터는 참된 교회의 표지 중의 하나로서 십자가를 항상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교회 건물 위에 높이 세워놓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향한, 세상을 대항하는 고난의 십자가가 없으면 그리스도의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 앞에서 그리스도의 교회는 결코 교회의 부와 명예를 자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루터의 종교개혁 신학을 오직 믿음만으로의 칭의의 신학으로만 이해하고 더구나 그것을 행함이 없는 값싼 은혜로 규정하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루터에게 있어 십자가 신학은 여러 신학 주제 중 하나가 아니라 기독교의 유일한 신학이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교회에 요구되고 있는 개혁의 방향과 시금석은 이 십자가 신학뿐입니다.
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